얘들 안녕. 자, 우리 삼월 모의고사 전국연합학력평가 보고 왔지? 자, 너희들이 아직 뭐 고등학교 내용 배운 게 없어가지고 지금은 중학교 내용으로 어, 시험 보는 건데, 어, 중학교 내용으로 시험 보는데 무슨 의미가 있냐? 어, 일단 우리가 수능을 어쨌든 치잖아, 그치? 자, 수능 칠 때 어떤 유형인지를 일단 여기서 한번 어, 소개해주는 어, 그런 맛보기 연합학력평가라고 보면 돼. 어, 이 시험 점수에 크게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아, 그 전에 똑같이 중학교 때 배웠던 수학인데, 어, 중학교 때랑은 분명히 중학교 때 배웠던 걸로 문제를 시험을 치는 건데 또 느낌이 조금 달라. 아, 고등학교에서는 요런 거를 물어보는구나. 어, 고등학교 때 특히 수능에서 모의고사에서는 요런 거를 중점적으로 물어보는구나. 어, 그거를 그 감을 익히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어쨌든 간에 수능을 본다는 거는 이 시험을 전체적으로 운영을 할 줄 알아야 되잖아, 그치? 자, 우리가 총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문제가 있어. 어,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문제가 있는데 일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는 객관식이야. 그치? 객관식이고 이십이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주관식이야. 어. 자, 이거는 뭐 시험 쳐봐서 알 거야. 오엠알 카드의 객관식에는 번호 일, 이, 삼, 사, 오 번이 있고 주관식에는 백, 십, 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내가 답이 나온 게 숫자로 얼만지 요거를 직접 기입하는 게 나와 있지. 어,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난이도는 일 번에서 이십일 번으로 가면 갈수록 어려워져. 어, 이십일 번 좀 까다로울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부터 쉬워졌다가 다시 삼십 번으로 가면 갈수록 어려워져. 자, 그래서 이거를 중간중간에 시험, 시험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요런 운영에 대한 얘기도 할 거니까, 자, 일 번부터 차근차근 한번 푸-, 어, 풀어보자. 자, 일 번. 일 번 같은 경우는 앞에 첫 페이지 있잖아요. 일 번부터 사 번. 요 정도는, 어, 엄청 쉬워. 쉬워가지고 빠르게 풀되 아주 정확하게 풀어야 돼. 나중에 검, 검토를 할 필요가 없게. 어, 자, 일 번부터 풀어볼게. 자, 이분의 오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돼 있네. 그지? 자, 근데 우리 고등학교 때는 있잖아. 거의 이 나눗셈이라는 기호를, 기호를 거의 못 볼 거야. 어, 나눗셈이라는 기호가 거의 없어. 어, 얘를 너 어떻게 바꾸냐? 곱하기 역수 형태로 바꿔. 요렇게. 어, 이게 준식이다. 준식이가 누구야? 어, 준식이가 친구 이름이 아니고 여기서 이제 준식이라고. 어. 자, 그럼 이거 요거 괄호 먼저 풀어줘야 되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하면 얼마야? 사분의 일이지. 사분의 일분의 일 하니까 이분의 오 곱하기 사. 그래서 답은 십.
따라서 답은 오 번. 이렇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자, 이거 사실 요 부분 생략 가능하지. 어, 바로 요 부분까지 쓰고 요거 마지막 줄 안 쓰고 요 두 줄 쓴 다음에 바로, 아, 요 한 줄, 어, 이분의 오 곱하기 사까지 쓴 다음 바로 십오 번 이렇게 빠르게 찍고 넘어갈 수 있지. 근데 대신에 빠르게 풀 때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해야 돼. 자, 다음 문제.